자, 반갑습니다. 단타튜브입니다. 어, 이천십구 년 십이월 구일 <clears throat> 어, 아침 시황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. 어, 금요일날 제 예상이 보기 좋게 완전하게 빗나갔어요. 네, 정말 다행입니다. 어, 뭐 금요일날 저는 우리 시장 한 번 더 빠질 줄 알았는데 그렇지 않고 금요일부터 반등으로 지나갔습니다. 일단 제 예상이 백 퍼센트 틀렸죠. 네, 천만 다행입니다. 이거는. 네. 어, 일단 뭐 금요일날 그 어, 글로벌 증시부터 한번 살펴볼게요. 다우지수가 일 점 이이 퍼센트 상승을 했습니다. 엄청나게 급등을 했죠. 갭으로 뛰어가지고, 예, 상승을 한 모습, 이런 모습이다 라고 보셔야 될 것 같은데, 음, 얘가 그렇다면 이제 본격적으로 돌아왔느냐? 그렇지 않다라는 거예요. 아직은. 네, 아직은 그렇지 않다. 이렇게 봐야 될 것 같습니다. 어, 아시아 증시가 조금 선행하는 모습들이 보여요. 먼저 움직이는 모습. 네, 다우보다 먼저 움직이는 이런 모습들이 보이는데, 음, 일단 자체는 지금 상황에서 보자면 뭐냐면, 어, 다우가 올라오더라도, 어, 일 점 이이 퍼센트 이십일선도 회복을 하는 이러한 모습이에요. 강하게 올라왔어요. 이거는 진짜 정말 강하게 올라온 거다라고 보셔야 될 것 같은데, 아쉬운 점이 하나가 거래가 좀만 더 터졌다면 상당히 좀 좋지 않았느냐. 네, 거래가. 어, 거래가 지금 보면요, 예, 그렇게 많이 터진 건 아니죠. 네. 조금 이게 아쉽고, 중요한 점은 앞전 구간에 이제 저항대가 하나가 생겼어요. 내려오면서 이만 팔천오십오 포인트 이 저항대가 하나가 생겼기 때문에 이거 돌파하는지도 조금 봐야 될 것 같습니다. 네, 이거 돌파하는지도. 네, 이거 봐야 될 것 같습니다. 어, 이제. 네. 그렇다면 지지라인은 어디냐? 이제는 지지라인이 이 구간이 되겠죠. 정확하게 오일선 구간 될 것 같아요. 이만 칠천칠백십오. 네. 당분간 이제 지지라인은 여기가 되는 겁니다. 음. 이거 깨면 밑에겠지만 이만 칠천삼백이겠지만 그렇지 않고서야 이제 지지라인은 이만 칠천칠백십오. 만약에 오늘 장에서 이거, 어, 이탈해버린다면 또 힘들어지겠죠. 네. 재료는 뭐였냐? 어, 미중 무역 협상은 아니었어요. 왜? 이거 이제 뭐 깨진다 된다 막 말들 많았잖아요. 여기서 막 흔드는 구간들 나왔는데, 어, 고용지표가 참 좋게 나왔다라고, 어, 일단은 시장에서는 미국 경제가, 음, 순항 중이다. 네, 이런 지금 의견들이 상당히 많이 반영이 됐던 거죠. 여기에서. 네. 자, 그렇습니다. 그렇기 때문에 오늘 봐야 될 것 같아요. 얘가 이거를 돌파를 하고 올라가는지. 그렇더라도 지금 이 빨간색 검수 이탈하고 나서 이거 다시 한번 돌리는 데는 시간이 적어도 이번 주는 한 주는 걸리거든요. 이거 어, 돌리는데 빠르게 돌리더라도 이거 빨간색 검수 돌파하고 올라가는데 더 끌어올려야 돼요. 쫙쫙 주구장창 끌어올려야 돼요. 어. 근데 급등하는 이유가 지금 고용지표 발표되고 나서 인자는 또 없어요. 또 예, 이게 문제라는 거예요. 호재성, 깜짝 호재성 뉴스가 나와가지고 급등을 했는데 이제 없다라는 겁니다. 우리 증시가 만약에 오늘 장에서 올라갔던 게 빠져버리면 또 이제 이거는 먼저 선행하는 모습이기 때문에 좀 안 좋지 않을까. 예. 일단은, 예. 아휴, 일단은 이만 칠천칠백십오 얘가 지지라인이다, 이렇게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다운은요. 네, 나스닥 한번 볼게요. 나스닥도, 예, 나스닥 조금 빠르게 끌어올리네요. 이렇게. 네, 나스닥. 나스닥 저항대는 여기였어요. 네, 여기였는데, 어, 돌파를 해버렸네요. 어, 팔천육백사십사였는데, 네, 돌파를 해버렸어요. 여기. 네, 딱. 어, 그렇다면 한 번 더 끌어올리면서 이거 빨간 선을 빠르게 끌어올리는 게 답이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이 들고 있는데, 일단 지지라인 이제 이 구간 되겠네요. 팔천오백칠십팔, 음, 팔오칠팔, 오일선 구간, 예, 이렇게 되겠죠. 예, 지지라인하고 이제 바뀌어가네요. 슬슬. 음, 이렇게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다우보다는 나스닥 모습이 더 훨씬 더 괜찮아요. 이게. 음. 아, 여기서 이거, 이 트럼프만 이지랄 안 했어도, 네, 다우도 이렇게 흔들리지는 않았을 거예요. 네, 트럼프가 이지랄 하는 바람에 뭐 여기에서 미중 무역 협상은 다음 재선 이후에나 가능할 것 같다. 이런 뭐, 예, 미친놈 새끼예요. 이거는 트럼프 지 마음대로 망할 놈 새끼. 예. 아무튼 그렇습니다. 자, 닥스는, 닥스는 계속적으로 지금 저항대 맞고 있죠. 네, 상단 저항대는 이 구간인데, 이거 딱 이 구간인데, 만 이천이백오십인데, 예, 지금 보시면 이제 그 밑에 저항대 만 삼천백육십 이 구간을 돌파 못해요. 이십일선하고 마저 떨어지는 구간 돼버렸고, 예, 아직까지도 이제 이격이 상당히 멀어져 있고, 예, 뭐 쌍바닥 찍지 않을까 횡보로 이렇게 됩니다. 예, 그렇게 보시면 좀 좋을 것 같아요. 이거는 아시겠죠? 자, 우리 증시 한번 보기 전에 환율 볼게요. 환율. 네, 천백구십 원 선에서 왔다 갔다 하고 있습니다. 네, 이거 좀 내려가줘야 돼요. 이제는. 어, 지수 올라오면서 내려가야 되는데, 지금 환율이 그 어제, 아니 금요일이었죠. 금요일날 외인들이 또 그 거래소 시장을 이십일만 원가 매수를 했습니다. 또. 네. 어, 다행스럽게. 어, 매도가 한 달, 거의 한 달이었어요. 네, 한 달. 한 달 동안 매도만 때리다가 또 이제 매수로 들어왔는데, 이게, 음, 환율이 떨어지면서 지금 매수로 들어오는 건지, 음, 이거를 좀 봐야 될 것 같아요. 좀 더 밀려야 되지 않을까. 그렇다면 외인들 매수가 더 들어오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이 듭니다. 음. 이런 새끼들은 천백구십 원대에서 매수를 하면 대체, 예, 이해가 안 가네요. 뭐 매수해주는 거나 뭐 좋지만, 예. 얘네들 환율 떨어지면 얘네들은 아무리 수익이 많이 나도 환차익이 더 크거든요. 지금 보면 보통. 예.
환율이 안 떨어진다는 소린가 싶기도 하고, 이렇게 되면요. 음, 이렇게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. 일단 일단은 지지라인 천백팔십 원, 천백구십 원, 오늘 천백구십 원을 돌파하는지를 봐야 될 것 같아요. 네, 천백구십 원 요거 요거 돌파하는지를 좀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환율이 네, 십 원 단위로 계속 끊어주고 있는데 음, 천백구십 원 요거를 그 밀리는지, 밀려가지고 천백팔십 원대로 내려가는지 아니면 천백구십 원 돌파하는지 이 기로에 조금 놓여 있는 것 같습니다. 일단 네, 이렇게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. 네, 코스피 증시 한번 볼게요. 어, 오랜만에 조금 올라왔죠. 다행스럽게 이거 여기에서 저는 한 번 더 밀어버릴 줄 알았어요. 이천사십까지. 네, 다행스럽게. 근데 제 예상이 조금 틀렸습니다. 천만다행이에요 이거. 네, 진짜로. 밀렸으면 이제 곡소리 나고 더 힘들어졌어요. 천만다행이다. 네, 백이십 선은 지키는구나. 아, 근데 저항대는 이제 이천구십 포인트에 하나가 남아 있습니다. 이거 이거 돌파 못하면 어떤 식으로 가냐? 앞서서 이런 식으로 떨어질 수도 있어요. 또 어? 어떻게 되냐면 십일선 구간이라 지금 딱 맞아 떨어지잖아. 이천구십 포인트. 이거 돌파 시도 나올 거란 말이에요. 여기서 돌파 시도 나오면서 돌파 못하니까 어떠한 경우가 나왔냐? 실망매물 떨어지면서 와장창 또 밀려버렸습니다. 그래서 빠르게 이천구십 포인트 오늘 돌파를 해주는 게 가장 중요한 겁니다. 이게 음, 아시겠죠? 어. 코스피도 지금 지지라인은 이제 이천칠십삼, 네, 이 정도 되겠네요. 오늘 이천칠십삼, 음, 오일선. 네. 올라가더라도 이제 오일선 꺾이는 구간이기 때문에 이천칠십삼, 네, 이 정도 지지라인 이렇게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. 빠르게 지금 추세 저항을 추세 보더라도 이십일선 근처까지는 끌어올릴 것 같거든요. 지금 지금 자리에서 추세 보더라도, 그쵸? 네, 추세 저항 때 그거 보더라도 이십일선 근처까지는 조금 끌어올릴 것 같은데 빠르게 일단은 십일선 회복을 하는 게 중요합니다. 네, 십일선 회복 이게 가장 중요한 것 같아요. 음. 단기적인 바닥은 조금 다진 것 같은데 이, 이 구간에서도 단기적인 바닥 다졌었는데 돌파 못하고 밀려버렸거든요. 예. 돌파 못하고 밀려버려가지고 걱정입니다. 예. 이제 조금 끌어올려줘야죠. 월봉상으로도 이제 그렇고 추세 저항 때, 예. 주봉상으로도 딱 이십 주선, 예. 지지받고 이제 올라와야 될 자리. 흑산벽 이후에 이제 양봉으로 쫙 끌어올려줘야 될 자리거든요. 코스닥은. 어. 이렇게 보시면 좀 좋을 것 같습니다. 아시겠죠? 자, 코스, 아, 코스닥, 코스피, 코스닥 볼게요. 코스닥도 지금 오일선 올라타놨어요. 오일선 올라타놓고 지지라인 정확하게 육백이십사 되겠네요. 이제 오늘, 예, 육백이십사 라인, 예, 오일선 올라타놨고 얘도 마찬가지로 십일선 저항대예요. 지금 육백삼십사 라인이었다. 그어놓은 자리가 딱 저항대 되는 거예요. 이제 여기가, 예, 여기 지지라인 되고, 음.
저는 육백칠 라인까지 뺄 줄 알았더니 안 빼네요. 안 빼고. 예. 뭐 육백칠이나 육백십삼이나 거의 많이 빼죠, 얘는. 코스닥 워낙 많이 빼다 보니까 빠르게 이제 십일선, 앞선 구간은 십일선, 또 십일선, 예, 똑같아요. 육백삼십사 라인 오늘 딱 저항대 될 것 같습니다. 음, 이 구간에서 조금 박스권으로 움직이지 않을까, 네, 이렇게 생각이 드네요. 어, 박스권 움직임 나올 것 같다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자, 일단 뭐 궁금하신 종목 있으시면 제가 운영하고 있는, 네, 상한레이더 어플리케이션이에요. 구글 플레이스토어, 애플 앱스토어 둘 다 런칭이 되어 있습니다. 네, 무료로 받으시면 좋을 것 같아요. 단타포착에 들어가시면, 어, 계속적으로 제가 이제 단타클럽 이제 저희, 네, 어, 매매 이런 종목 했다. 네, 뭐 소형종 형제알러트 금요일 날이었죠. 네, 이렇게 보시면 좋을 것 같고, 목요일 날은 계속 이제 뭐 제일바이오, 네, 그 다음에, 어, 엔케이물산, 네, 두 종목 수익 냈고, 네, 음, 이렇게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단타포착에. 시장 이슈에서는 계속 제가 알려드려요, 여러분께. 예, 시장이 어떻게 움직이고 있는지 시장 자료도 알려드리고 있으니까 보시면 괜찮습니다. 고수비급에, 네, 여러분들 배워야 되는 기법 자료들, 알아야 되는 주식 지식들 모두 다 올려드리고 있으니까 상한레이더 어플리케이션, 네, 다운 받으시고요. 네, 어, 공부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자, 오늘 영상 여기에서 마감하겠고요. 구독과 좋아요, 알림 설정까지 모두 다 눌러주신다면 제가 좀 더 좋은 종목들로 보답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다음 영상에서 뵙도록 할게요.